자, 오늘 준비된 네 번째 매치 태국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이러면 E36 입장에서는 한 점에 뭉쳐야죠. 네, 삼거리를 기준으로 지금부터 버티는 플레이만 잘해도 후반에 무난하게 진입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아즈라의 위키드가 이동하다가 리드샷에 맞았습니다.
근데 에더가 위키드 기절시킨 거라서
그러네요.
겹친 것 같죠?
네.
라이딩 샷 하는 과정에서.
그래도 일단은 확킬을 지키지 않는다면 아즈라 펜타그램도 합류하면 되거든요.
예, 그렇죠.
자, 아카드.
네네, 이거는
그리고 트위스티드 마인즈도 지금 반대쪽 능선에서 퀘스천 마크에게 샷각이 나오다 보니까 정신 없기 때문에 살릴 수 있는 타이밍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살리고 나서 한 번 더 베이스 캠프 쪽으로 들어가서 나중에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확kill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카드.
바로 앞에 연막 쪽.
아, 근데 이거 다른 팀이 가져갈 수도 있거든요.
예.
아, 베스트로치?
뭐 킬 포인트 안 챙겨도 예, 뭐 괜찮습니다.
아, 예. 네네.
포인트 여유가 충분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트위스티드 마인즈가 현재 점수가 16.9입니다.
지금도 좀 과감하게 움직이다가 사고가 났죠. 지금도 온전히 자리 잡은 게 아니거든요, 트위스티드 마인즈.
퍼펙티스 기절이고 젠지는 호산 남쪽 입구로 자리를 잡네요.
그리고 젠지가 호산 쪽에서 벗어나지 않고 지금까지 계속 시간을 들였다? 나중에 박격포 부대를 만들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 두 점.
좋습니다.
어이구, 밥그릇 팍팍 긁어먹고 있어요.
네.
예.
바톨린스는 이제 혼자서 순위 방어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이 됐죠.
박스 두 개 다 챙겨가면서 물자 확보할 수 있는 아즈라 펜타그램입니다. 호산 동쪽 편입니다. 뉴해피.
젠지가 안쪽에 좀 둘러싸여져 있는 형태긴 하지만
오, 샤오베이.
아니 근데
여기서 예, 가볍게 잡아낼 수 있는 그런 각이고, 이렇게 되면 이쪽 능선으로 17게이밍 나머지 인원들도 올리면서 쭉쭉 밀고 나가는 그림까지 충분히 그릴 수 있게 되겠죠.
야. 자, 류고스트.
그래서 논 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류고스트 위험합니다. 차량 데미지 계속 누적되고 있어요.
네, 17게이밍은 논 쪽 앞쪽에 있는 그냥 1평집으로 들어가는 것 같죠.
예, 그리고 뉴해피는 그냥 힘으로 여기 한번 밀면서 in circle 자리 만들고 공간 쓰겠다라는 생각인데 앞쪽 막고 있는 건 하울이거든요.
수류탄. 이거 수류탄, 일제 수류탄. 동시에 뿌리는.
이거.
오, 좋은데.
자, 근데 스코필드 난을 기절시켰고요.
네네. 오!
하나 더.
오, 일제 수류탄. 뉴해피의 어떤 트레이드마크 같은 플레이. 그렇죠.
그리고 이름표를 딱 뗐는데 하울이다?
예.
이거 KDA 1이 안 되는 팀?
잡아먹자.
이러면 UFP 입장에서는 이거 된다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네.
엑셀 밟아야죠.
그렇죠.
자, 스코필드 기절 상태에서 일단 뉴해피는 난을 살리고 이후 플레이를 할 생각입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자기장을 맞으면서 뒤쪽으로 돌고 있는 더매드의 포지션이거든요.
네.
저거는 읽지 못했어요.
지금 예, 뉴해피의 뒤통수가 활짝 열릴 수 있는 치명적인 위치예요.
그리고 엔터포스 36 쪽으로 자기장이 또 한 번 붙었습니다.
일단은 UFP의 라자 그리고 더메드.
앞쪽이 조금 더 예.
더메드가!
자, 더매드 와요. 더매드 옵니다.
근데 또 앞라인이 조금 더 버텨주면서 더매드의 플레이까지 얹어줘야 하는 거라서 루런이 앞쪽에서 해줘야죠.
자, 루언의 수류탄. 오, 총총을 기절시켰습니다.
오! 1대1 잘 이겨줬고요.
이러면은 더매드가 한 번 더 흔들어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오,
루원!
와, 루런!
졌어요.
루원이 다 지금 메이크해줬고.
예!
밍밍이 졌습니다.
뒤쪽에서 난이 일단은 뒤쪽 각은 해결하긴 했는데 앞쪽 나머지 팀원들이 다 기절한 상황이라서
자, 젠지 한 숟가락 하러 오고 있어요.
자, 이거 킬 스틸.
했어요, 성장.
네네네, 좋아요.
오, 좋아요.
자,
그리고 두 명 더 기절이니까.
그리고 뉴해피 킬 로그 읽었으면 가야죠. 계속 가야죠.
네.
자, 블루 존 수류탄 던졌는데 닿지 않았고요. PMA가 결국엔 또 손해를 봅니다. 레거시에게 당하고 있고요. PMA 정리.
뒤지고파는 혼자 떨어져 있습니다. 에스더가 가서 일단 살려주면서 플레이를 이어나가야 될 것 같고요. 이쪽도 지금 오픈이거든요. 그러니까 차량 바위에 뭐 붙여가지고 연막 치면서 버텨야 되는 위치인데 풋 e스포츠 이거 양각 버틸 수 있나요?
자, 그리고 퍼플무드 e스포츠 쪽에서도 샷이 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붙이는데 웰컴 수류탄 깔아놓고 크레이지가, 근데 웰컴 수류탄 짧게 까서 본인 데미지까지 생각해야죠.
자, 해우수 쪽으로 달려듭니다. 풋 e스포츠.
네, 안쪽에 넣어주는 화염병이나 수류탄으로 정리하는 거 아니면 시간 끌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타이밍!
나왔어요. 근데 타이밍이 맞지 않았고요.
그래야지 나온 거 아닌가요?
크레이지 바깥쪽에 엎드려서.
예. 구급상자 감아주면서 연막 안쪽에서 한번 이거 연막 안에 크레이지. 누워서 이거.
아, 크레이지가 먼저 쐈어요.
와.
야.
야, 이거 크레이지가 먼저 봤어요.
그리고 반대편에서 퍼플무드 e스포츠가 올라오니까 풋 e스포츠도 지금 어려워졌어요. 양쪽 다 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박격포도 여기저기서 다 떨어지고 있고요.
티본? 티본 스테이크?
야, 티본 하나 덕만을 꿀꺽 티본이 데려갑니다.
티본 스테이크 한번 구워야죠! 예! 어차피 뒤를 지금 볼 수 없거든요?
독주의 품격. 자, 이렇게 되면 4AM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호재죠. 역으로 이제 해우소 지역을 정리하면서 그 능선까지 붙여서 이 서쪽 지역을 완전히 장악하는 그림까지 만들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17게이밍도 수주를 잃었고요. 티본 기절. 자, 젠지와 아즈라가 전투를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미련을 아직 못 버리고 있나요? 저피엔이 성인실롱을 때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자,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4AM.
차량 상태도 이게 바퀴가 어쨌건 다 터지고 빠져나가기가 힘들어 보이긴 해요.
이렇게 묶이게 되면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네, 결국에는 이쪽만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성은실롱 쪽에서도 각이 동시에 열리기 때문에 이거 포행그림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자, 아카드가 다시 한번 기절을 했고요. 그쪽은 아웃 서클.
지금 성이
성장의 수류탄에 히카리 아카드 기절하고 킬이 찍혔습니다.
지금 젠지 입장에서 가장 위험한 적은요, 트위스트 마인즈의 바툴린스예요.
아, 여기저기서 킬 로그 어지럽게 올라옵니다.
예, 일단 외곽 지역에서 뭐 4AM을 잡아내고 이후 다음 상황을 보기 위한 퍼플무드 e스포츠의 움직임이고, 근데 성이신롱이 이제 발이 풀렸거든요. 루미너시티 게이밍이 들어가면서 이쪽 각에 힘을 실을 수 있는 상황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일단 엔터포스 36는 지금 디펜스 게임 하고 있는 거고요. 젠지가 퀘스천 마크 쪽으로 다가갑니다.
자, 일단은 이쪽 지역의 화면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젠지 쪽을 저희가 좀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요.
네.
네네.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피오가 뚫어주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퀘스천 마크를 정리하려고 하는 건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움직이는 게 좀 독이 될 수 있긴 하거든요.
자, 오, 피오!
예. 아, 그리고 이게 피오의 뒤쪽에도 바툴린스라는 복병이 있어서 젠지 쪽 상황도 지금 쉬운 상황은 아니에요.
바툴린스가 도로를 넘어왔습니다. 근데 또 바툴린스의 뒤에는 그렇죠!
그렇죠.
클로리스가
클로리스가
네.
있었습니다.
예, 꼬리잡기가 지금 북쪽에서는 계속 펼쳐지고 있어요.
자, 에스더!
젠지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래쪽 말고 위쪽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에스더 피오! 아유, 라디오 중계하는 것 같네.
예, 아니 퍼플무드 너무 오래
아니 진짜
네, 젠지가 킬 로그를 좀 올리고 있고 이번 매치에서 5kill입니다.
봤어요.
아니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여요.
네.
제가 나이가 이제 30대 후반이라 아래쪽에 잠깐 보이는 거 안 보인단 말이에요.
<laughs> 아,
중계를 지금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네. 상상 중계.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네. 자, 젠지가 퀘션마크 압박해 들어가죠.
그렇죠.
네, 지금은 이거밖에 없어요.
능선 쪽으로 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제발요. 그렇죠.
예, 젠지가 와요.
네, 맞아요.
비오가
아, 왜 지는 것만 보여줘요.
끝나.
그래도
한테
근데 트레이드 비오
네.
하나 한 번만.
그러자
어!
와, 좋아요, 젠지.
야,
아 근데 지금 샤오디디랑 17게이밍이 올라와서 정리할 수 있긴 한데 자 이거 버티면서 피오가 살려주고 성장이 에스더 살리면서 순간 사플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너무
이거 너무 가혹한데요?
릴고스트.
너무 가혹해요.
예.
안 돼!
오,
아, 근데
오!
다행이네요.
빗나가고 오히려 좋아.
야, 성장을
아 타이밍이 좋네요.
예.
상대로 네 타이밍 잘 뺏었어요.
네.
예, 젠지가 딱 갔던 루트를 그대로 따라가다 보니까 젠지 입장에서는 진짜 상상하기가 힘들었어요.
야, 릴고스트
아 에스더 어우 예.
아, 결국엔
아
수류탄 정확한 거 보세요.
네. 17게이밍도 이제 in circle 하기 위해서는 차량이 필요하거든요. 차량이 준비가 잘 돼 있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다주택자 E36 입장에서는 몇 개 세줘야 되는데 누가 쓸래 지금 순서 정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둘은 안 돼.
아, 맛있게 먹고 있어요. 엔터포 36.
실피아가 계속 킬 포인트 올리고 있고.
야 근데 위쪽에서 릴고스트 17게이밍 들어왔습니다.
오, 네. 자, 그래서
집주인이 물러나고 있어요.
아, 이거 엔터포스 집이 많이 좁아졌는데요.
<laughs> 예.
이렇게 되면. 예.
계약서를 안 쓰고 들어왔어요.
그냥 들어왔어요.
아, 예.
네.
보증금도 안 받고 그냥 내줬습니다. 이거 그리고 레거시도 지금 결국에는 한 번 더 이번 자기장을 쓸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이렇게 정신없는 상황에서 붙여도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기절 만들자마자 <laughs> 레거시도 가요.
예.
이렇게 되면
근데
넘어왔어요.
엔터포스 이 마지막 집은 예.
레거시 입장에서는 E36 쪽으로 들어가면 스스로 좀 이게 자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아, 수류탄 대박 나겠는데요. 호량 바로 앞쪽에서 에임을 들렸고요.
야, 이거 이쪽에서 서로 간에 정신없는 싸움 이어지고 지금 엔터포스도 수비하는 상황.
아, 호환의 수류탄, 호환의 수류탄.
여기
오, 섬광이었어요.
아우, 성광 다.
<laughs> 예.
예.
아,
퍼플무드 와요. 퍼플무드 와요.
그렇죠.
네. 자, 실피아도 기절이고요.
예, 이 잔치, 마을 잔치를 우리만 빼놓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laughs> 빼꼼.
자, 그리고 루미너시티 게이밍이 먼저 정리됩니다.
야, 그 와중에 그래도 안에서 3명의 인원을 또 한번 지켜내고 있는 성신롱이고요.
네, 이거 수류탄 없나요? 수류탄 하나, 블루 존 수류탄 이런 거 있으면 썬더즈!
오, 썬더즈!
썬더즈!
아, 근데 투척물이 없어요. 와,
와,
와, 플러키!
플라키!
플라케!
자, 투척무기 없어도
아니 퍼플무드 e스포츠 이걸 뚫어요.
라이플로
자, 봤죠?
위치 확인.
예.
자, 같이 해야죠. 2대1 구도라는 거 알고 있으면 퍼플무드 e스포츠 같이 해야죠.
화염병 벽에 붙었어요. 벽에
오, 예.
오히려 예.
붙었어요.
불이야!
아, 호환의 화염병, 홍염병.
야, 오히려 <laughs> 이게 화염병이 창틀에 부딪히면서 전멸하고 퍼플무드 e스포츠가 결국에는 집주인 됐어요.
야, 현재 top4 싸움.
일단은 17게이밍은 한 번 더 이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집을 좀 더. 근데 판처?
오, 판처.
근데 라이딩 판처 한번 노리면서 예.
아니, 근데 굳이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판처가 아니라 판망처인데요 지금.
그렇죠.
예, 아니 집에 손님이?
자, 그래도 샷건 들고 자, 근데 예.
아이고.
집안에 4명, 원룸에 4명 살고 있었거든요. 예. 집이 꽉 찼어요.
<laughs> 예.
네.
더 이상 못 받아요, 236도.
네.
더 이상은 안 된다.
LFP1은 연막이 없고, 오, 넘어가요.
먼저 그냥
먼저 넘어가요. 레거시.
아니 인파이팅 세팅을 2365 두 명이 해놨거든요.
그 섬광탄 타이밍 좋았고.
네, 스타로드가 바깥에서 잘리지만 않으면 좀 더 풀어나가기가 수월해집니다.
근데 스타로드 위치가 조금 애매해서 갈피를 못 잡고 있어요.
그래서 집 밖으로
오, 놓쳤어요. 놓쳤어요.
와!
손님 맞이하려고 너무 많이 나왔어요.
야, 엔터포스 36 무너집니다.
아, 근데 나올 수밖에 없긴 했습니다.
레거시 11kill.
왜냐면 1층 집 안쪽에서 수류탄 들어오면 다 전멸당하니까 나온 건데, 아, 너무 일찍 들켰어요.
아니 근데 레거시의 섬광탄 활용이 완벽했던 게 엔터포스가 뭐 쏠려고 하면 섬광이 계속 적재적소에 터져주면서 진짜 보지도 못하고 갔어요, 상대를.
네.
4대2 상황이고요. 레거시는 여기서 2점 더 추가하면서 치킨을 가져가면 야, 지금 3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촘촘하죠, 점수대가. 그리고
일단은 이제는 자기장에 쫓기면서 나가야 하는 상황인데 먼저 기절 한번 만들고 움직이고 싶은 마음인데 상대가 쉽게 안 내주죠. 기절각만 안 주면 레거시 입장에서는 뭐 이번 매치 치킨 깔끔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일단 앞쪽에 연막을 좀 치면서 일선이 투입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줬고요. 알빈 선수가 지붕을 타면서 들어오는 거 한번 끊어내고 확실하게 치킨을 먹겠던데 플러키의 각방!
아, 아쉬웠네요.
야,
이야, 이게 지금 약간 목에 스쳐간 것 같아요, 정말.
예.
체력이 딱 차는 순간이었나요? 자, 플러키 체력 없어요.
그리고 기제라가 이야, 이렇게
자, 이제 보여요. 아, 기제라
아, 이러면 혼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마무리가 되겠는데요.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아하,
아하, 레거시.
아하, 레거시!
레거시!
이번 매치 치킨 가져오면서 3위까지 올라갑니다.
레거시.